한 2초 정도 되니까 한 2초 동안 태웠다가 또 내려서 쏘고. 자, reaver가 안 쏘는 2초의 delay를 셔틀에 넣어가지고 이제 그 2초를 <clears throat> 보호하는 거지. 나는 근데 셔틀로 reaver 클릭하긴 하는데 뭐 reaver로 셔틀 클릭해도 되고 똑같아. 비슷해요. 이러나 저러나. 투자 1크네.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포토러시 하려나? 포토러시 하네. 자, 이게 포토러시 오면은 이제 상대가 투저그라 링도 많고 포토도 까다롭잖아요. 벙커 하나 하자, 입구에다가. 그러면 이제 벙커를 무조건 해줘야 막을 수 있거든요.
Not enough minerals.
벙커 하면서 이제
Not enough minerals.
이 포토 지어질 시간 동안 marine을 모아. 가스 가지 말고. 아마 투칼라 링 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일꾼 한 부대 준비를 해서 비벼. 그리고 몇 개는 들어가. 그리고 barrack을 열어요. 소수 marine은 빼놓고 싸우면 돼요. 이건 막을만 합니다. 앞에서 뒤에서 벙커랑 marine deal하고, 이미 이렇게 소모되는 것 자체가 이득이라 이 정도 소모되면은 굉장히 좋아요. 토가 될 수도 있긴 하겠는데 토가 돼도 괜찮죠. 이거는 안 되게 할 수 있겠는데 편하면은 자, 안 되게 해봐. 자, 빼면서 컨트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피해가 좀 크긴 한데 어쨌건 이거 막아만 주면은 나쁜 분위기는 아니거든. 그래서 링이 없어가지고 이게 한 4부대 정도 소모했죠 지금. 그래도 그것도 깨버리고. 자, 모아줘 다시. 이제 내가 피해가 좀 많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건 상대도 캐논 실패했고 링도 많이 잡아서 일꾼 10개면은 부활할 수 있어. 빈집도 갖고 이러면 셋이 많이 모이니까. 자, 이건 이제 우리가 종족이 완전히 쉐시라서 피해를 많이 본 거지, 만약에 원저그만 있었어도 더 수월하게 막거나 한 명을 털었겠죠?
Not enough minerals.
이 정도면은.
Not enough minerals.
이 뒤에 있는 벙커가 되게 중요해. 저 뒤에 있는 벙커가 보험이거든.
Not enough minerals.
일꾼으로 뒤에서, 앞에서 일꾼으로 길을 막고, 뒤에서 마린 소수가 때리고, 벙커가 뒤에서 쏘고. 저러면 상대가 타겟팅이 안 잡히거든. 일꾼, 방금도 상대가 컨트롤로 일꾼 점사해서 일꾼이 죽은 거지, 컨을 좀 못하는 상대였으면은 더 쉽게 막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나마 상대가 내 일꾼을 점사를 계속 하더라고, 수동으로. 5로 한번 가자, 5로. 자, 상대는 포토러시를 실패했기 때문에 테크가 느립니다. 됐고, 링도 어느 정도 소모했고요. 지금 한번 가줘도 괜찮은 타이밍이야. 상대가 이미 드론 젤 타이밍을 놓쳤기 때문에 링막 찍다 보면은 이 marine medic zealot 막기 힘들거든.
Not enough minerals.
5로 가자, 3방. 빈집 대비하고. 아까 제가 가난했는데 금방 부자가 됐죠? 일꾼 찍어주면서. 질부터 가면 되겠는데, 질부터 보고, 질부터. 들어갑시다. 질부터 되고. 링이 많긴 하지만 어쨌건 맘에가 효율이 좋아서 zealot이랑 피해를 많이 줄 수 있어요. 왼쪽으로 자리를 잡아주고, 인베도 지어줘야겠다. 상대 다크 할 것 같은데? 굳이 포토러시 막힌 다음에 zealot을 하지 않을 거란 말, zealot을 하지 않을 거란 말이지?
Not enough minerals.
아마도 다크가 예상이 됩니다. 저거는 링 숫자만 봐도 테크 못 탔고 올링이고요. 링이 졸라게 많죠? 자, 입구에 터렛 하나 해줄게.
Add-on complete.
하나 해주고. 다크가 떴네. 자, 다크 떴죠? 4dark? 다크 졸라 많이 나오네. 다크가 좀 많습니다. 자, 빈집을 한번 해줄 필요가 있겠는데 우리 다크 방어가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Research complete.
아, 나한테 오는구나. 네. 자, 이러면은 좀 끌어들여볼까?
Not enough minerals.
다크를 끌어들여서 그냥 뿌리고. 잠깐만. 잠깐만요. 이씨, 다크 존나 많네. 야, 마린 한 부대가 지네? 네, 일단은 집에 갑시다. 어쨌건 한 명을 밀어가지고 이런 우리도 할만하거든? 상대 뭐 토스가 멀티 먹는다 쳐도. 자, 마미 한 부대가 다크 6대 못 이기는구나. 일단 집에 들어가봐.
약간 dropship으로 견제를 하는 게 낫겠는데, 정면은 이제 어차피 high templar가 나올 거라 이제 dark가 나왔다는 거는 high templar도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자, starport까지 건설해가지고 입구 수비하면서 랍 12로 가야겠다.
Not enough minerals.
tech는. 자, 사풀도 지어주고 barrack도 좀 추가해줍시다. 자, tech를 two barrack에서 그래도 잘 올렸기 때문에 아마 dropship 타이밍이 나올 거란 말이지.
Not enough minerals.
자, 마리메디 찍어주고
Upgrade complete.
여기도 dark 나왔고 starport까지 지어주고 vessel을 해도 되겠는데 랍 12 하면서 vessel까지 해야겠다.
Not enough minerals.
아, 일반인들은 못 막을 것 같다고요? 아니야, 그거 벙커 짓고서 일꾼만 좀 잘 싸워주면은 충분히 막아요.
Add-on complete.
초반에 zealot zergling 포토러시는 테란이 유리한 컨싸움이라. 토스가 나는 멀티를 먹었을 것 같은데 어디든. 발질의 하템이구나. 근데 한 방 꽤 세긴 하다 상대도. 발질의 하템이면은 어딜 먹었을라나? 여기 먹었을라나? 아, 여기 먹을 준비하고 있네. 아직은 안 먹었고. 그렇다면은 태워가지고 이따가 지어질 때 가서 좀 견제해야겠다.
Upgrade complete.
설마 앞마당 먹진 않았겠지? 앞마당은 아닐 거고.
Add-on complete.
자, zealot 셋이 한번 help 한번 해주세요, 가서. 자, 저는 여기서 추가 멀티 못 먹게 견제합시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랍 11호는 지금 토스 몰래멀티 있나 혹시? 없겠지? 자, 추가 멀티 못 먹게. 자, 견제 좀 하면서.
압박 정면 좀 해볼까? 정면에도 압박 좀 해주고.
Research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아래에서 게이트웨이를 좀 팰게요. 게이트웨이. 게이트웨이 하나하나 깨지는 것도 상대는 지금 까다로울 거라서. 자, 견제. 왼쪽을 좀 공략해볼까? 왼쪽? 왼쪽이 빈틈이 많은데. 자, 왼쪽. 왼쪽 견제. 다크는 이제 안 먹히죠. 스캔이 많아서.
Not enough minerals.
자, 스캔 뿌려고, 다크 잡아주고, 다시 게이트웨이. 자, <clears throat> 포기했네, 상대. 오케이. 근데 이렇게 초반에 엄청 잘 맞고 해도 사실 계속 계속 잘 해야 되긴 해.